안녕하세요. 아침을 깨우는 세법프렌즈 양소영회계사입니다.
티비.
오늘은 부가가치세법 삼 장 이십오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에 과세사업을 개시한 일반 과세자인 갑의 이천이십 년 제일 기 확정신고 시 부가가치세 납부세액과 가산세의 합계액을 계산한 것으로 옳은 것은, 이 문제는 확정신고 시 부가가치세 납부세액과 가산세를 묻고 있고요. 지방소비세 포함이라고 했으므로 백 퍼센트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 번 자료, 매출 및 매입의 내역은 다음과 같으며 제시된 금액들은 부가가치세를 포함하지 아니한 것이다. 날짜별로 매출액과 매입액이 나와 있고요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일 기 확정신고 시 유월 삼십일까지죠. 부가가치세 납부세액을 구해야 되므로 합계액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납부세액은요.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서 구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일억 천오백에 십 퍼센트, 매출세액에서 육천오백에 십 퍼센트, 매입세액을 빼서 구하시면 되고요. 그러면 오백만 원이 계산이 될 겁니다. 요건 단순하게 매출액 일억 천오백에서 매입액 육천오백을 빼서 오천만 원이 나오면 거기에 십 퍼센트 하셔도 오백만 원이 계산이 될 거예요. 이번 자료, 사업자 등록 신청일은 이천이십 년 오월 삼십일이다. 자, 요 문제 같은 경우에 서문에 보시면 이 사업자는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에 과세사업을 개시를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사업자 등록 신청 기한은요. 사업 개시일로부터 이십 일 이내이므로 계산해 보시면 등록 신청 기한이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일이 되는 거죠. 자, 그런데 이 등록 신청 기한을 넘겨서 오월 삼십일 날 등록 신청을 했죠. 그럼 어떤 가산세가 부과가 된다? 바로 미등록가산세가 부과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등록 신청 기한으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등록 신청한 케이스가 아니므로 오십 퍼센트 가산세 감면 규정은 적용되지 않는 그런 문제예요. 등록 신청 기한이 사월 이십일일인데 그 날로부터 한 달 이내에 등록 신청을 했다면 가산세를 오십 퍼센트 감면해 주죠. 근데 한 달이 지나서 등록 신청을 했으므로 감면 규정은 적용되지 않고요. 계산을 해보죠. 미등록가산세는 등록 신청일 직전일까지의 공급가액의 일 퍼센트죠. 그러면 등록 신청일 오월 삼십일, 요거 직전일 오월 이십구일까지의 공급가액, 매출을 보시면 되겠죠. 일 번 자료에 매출액 오월 이십구일까지를 합치시고요. 요게 등록 신청일 직전일까지의 공급가액이 됩니다. 여기 몇 퍼센트? 일 퍼센트. 그렇게 적용을 해주시면 미등록가산세가 칠십이만 원으로 계산이 되죠.
자, 그러면 납부세액과 가산세 합계액을 구할 수가 있죠. 합쳐보시면 오백칠십이만 원이 답이 되고요. 뭐 삼 번 자료와 사 번 자료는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. 요 문제에서 포인트는요. 미등록가산세 같은 경우에 등록 신청일 직전일까지의 공급가액의 일 퍼센트라는 거, 그거를 좀 잘 알고 계시면 풀 수 있는 간단한 문제였습니다. 이것으로 세법 프렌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